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올바른 습관을 알려드리는 건강백세습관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요즘, 시원한 것만 찾게 되시죠? 하지만 잠시 멈춰주세요. 덥다고 무심코 집어든 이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최악의 상황으로 몰아갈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은 의사도 강력하게 말리는 여름철 최악의 음식들을 파헤치고 최악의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건강하고 안전하게 여름을 나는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몸을 식히려고 선택하는 몇몇 음식들이 여러분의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차가운 음식을 급하게 먹으면 위장이 급격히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방해받아 소화액 분비가 줄어듭니다. 최악의 경우 심한 복통과 설사로 응급실 신세를 지거나 장염으로 며칠간 아무것도 못 먹고 탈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높은 온도는 식중독균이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오염된 음식이나 상온에 오래 방치된 음식을 먹으면 구토, 설사는 물론 발열과 복통이 동반되는 심각한 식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이나 아이들은 최악의 경우 패혈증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 빙수, 단 음료처럼 당분이 가득한 음식은 혈당을 순식간에 하늘로 치솟게 만듭니다. 이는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당뇨병을 가진 분들에게는 혈당 쇼크라는 치명적인 상황을, 건강한 분들에게는 비만과 만성질환의 지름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일부 음료는 순간적으로 갈증을 해소해주는 듯하지만 오히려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몸속 수분을 더 많이 배출시켜 탈수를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탈수가 심해지면 혈액이 끈적해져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을 절대 먹지 말아야 할까요? 무더위에 우리 몸은 평소보다 훨씬 예민하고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이런 몸에 이것들이 들어가면 그야말로 독이 되어 돌아오는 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일 번. 차가운 탄산음료와 과도한 빙과류. 너무 차가운 온도는 소화기관의 혈관을 수축시키고 위장운동을 방해합니다. 여기에 다량의 액상과당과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순간의 시원함이 몸속 염증을 키우고 위장을 망가뜨리는 독이 됩니다. 이 번. 저녁 늦게 먹는 기름지고 튀긴 음식.
여름철에는 높은 기온 때문에 몸이 소화에 에너지를 덜 쓰려고 합니다. 그런데 튀김, 부침개, 삼겹살처럼 기름진 음식은 소화하는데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소화가 안 된 지방은 위에 부담을 주고 장에 오래 머물러 독소를 만들며 체내 염증 수치를 높여 피로를 가중시키고 전신 컨디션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삼 번. 상온에 방치된 날음식 및 조리된 지 오래된 음식. 세균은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가장 활발하게 번식합니다. 여름철 상온에 노출된 날음식이나 조리 후 오래 방치된 음식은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 식중독균의 완벽한 번식지가 됩니다. 아무리 신선했던 음식도 몇 시간만 지나면 무시무시한 세균 덩어리로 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양제 없이도 여름철 건강을 지키고 시원하게 보내는 특급 비법을 알아볼까요? 건강백세습관이 꼼꼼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번. 똑똑하게 수분 섭취하기. 시원한 물 대신 상온의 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몸속 수분 밸런스를 유지하고 체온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땀을 많이 흘렸다면 오이, 토마토, 수박, 참외 등 수분과 전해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생수 외에 맹물이 지겹다면 보리차나 매실차도 좋습니다. 이 번. 몸에 열을 내리고 속을 편안하게 하는 식습관. 수분 함량이 높고 찬 성질을 가진 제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몸속 열을 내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줍니다. 닭가슴살, 두부, 생선 등 소화하기 쉬운 저지방 단백질은 기력 회복에 좋고 시원하거나 미지근한 국물 요리, 예를 들어 오이냉국, 미역냉국, 콩국수 등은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 단 음식은 아주 가끔만 드세요. 빙수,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대신 시원한 과일이나 얼린 요거트 등으로 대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백세습관이 알려드리는 식중독 예방 골든룰 다섯 가지 수칙. 일 번. 깨끗하게 손 씻기. 음식을 만지기 전, 화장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으세요. 이 번. 익혀 먹기. 모든 육류, 어패류는 중심부까지 완전히 익혀 먹고 날음식 섭취는 가급적 자제하세요. 삼 번. 끓여 먹기. 물은 반드시 끓여 마시거나 검증된 생수를 이용하세요. 사 번. 교차 오염 방지. 육류, 어패류, 채소용 칼과 도마는 따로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즉시 깨끗하게 소독하세요. 오 번. 안전한 온도 보관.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빨리 섭취하고 남은 음식은 두 시간 이내에 냉장, 냉동 보관하며 재가열 시에는 칠십오 도 이상에서 충분히 가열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몸의 활력을 위한 생활 습관. 일 번 충분한 휴식. 더위는 몸을 지치게 하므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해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번 활동 시간 조절. 가장 더운 낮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비교적 시원한 아침이나 저녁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건강백세 습관에서 알려드린 덥다고 먹다가 큰일 나는 음식들과 여름철 건강관리 비법 어떠셨나요? 순간의 시원함 때문에 우리 몸에 독을 넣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대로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지켜도 올여름을 훨씬 더 건강하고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검증된 건강정보와 올바른 습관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백세 습관과 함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